이 대통령님께서는 이제 또 앞으로의 또 행보가 또 어떻게 기대가 되시나요?
네. 근데 대통령님은 음, 만인의 꽃이 될 사주는 아니에요.
네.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정치판이 시끄러운 건 뭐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예.
<laughs> 또 정치예요? <laughs>
과거에 선생님께서 전 당대표 이제 이준석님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실 때 이제 어떤 창당을 할 것이다.
음. 네네. 네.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말씀해 주신 게 어, 일 년 전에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네. 그때 그랬지. 왕따 당한다고. <laughs> 근데 지금 왕따잖아, 솔직히 좀.
음. <laughs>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점이란 게 그렇잖아요.
네.
과거를 맞추면 미래도 맞지 않을까라는 무언가 이제 그런 사람들의 어떤 환상, 어떤 생각, 마찬가지로 그러면 과거를 맞추셨다면 어, 앞으로 또 이준석 씨의 어떤 행보가 또 어떻게 또 되실지.
음. <laughs> 네. 네. 음. 어, 이준석 씨가 지금 새로운 당, 그리고 빅텐트를 구성한다.
음,
자기는 꼭 보수만이 아니더라도 자기와 뜻을 함께 한다면 들어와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는 뭐 기사로 제가 보기는 했어요.
음,
뭐 이낙연 씨하고 공동으로 뭐 이렇게 할 가능성 또한도 있다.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이낙연 씨하고 함께 신당을 창당한다? 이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음,
이준석 씨가 창당을 하게 되면 창당은 할 수는 있는데 이끌어가는 거에 있어서 조금 새로운 바람은 불 것이지만 조금은 힘들지 않겠나 보여져요.
네, 음,
예전에 이준석 당대표님께 제가 이제 점을 봐드린 영상이 있는데 그때 해드렸던 말이 꼭 경거망동 하시지 마라.
네, 음, 음, 음,
조금 너무 속되게 얘기하면 너무 나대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조금 자제하고 자중자애하는 것이 필요해 보인다.
음, 음,
너무나 사람이 가볍다.
음, 어,
이런 말들을 했었어요, 제가. 근데 혼자만이 정의로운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내 자신 또한도 그렇게 정의롭다, 모든 걸 다 폭로하고 모든 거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는 나 자신조차도 깨끗한 면이 있는 반면에 더러운 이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부터를 먼저 돌아보는 그런 자아성취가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할머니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 부분 유념을 하셔서 창당을 하셔도 인솔을 잘 하셔서 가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이 촬영이란 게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시청자분들께서 더 관심 있는 이런 분야들을 좀 더 더 끄집어내기 위해서 나라님을 또 이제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뭐 윤석열 이 대통령님께서는 이제 또 앞으로의 또 행보가 또 어떻게 기대가 되시나요?
네. 근데 대통령님은 음, 만인의 꽃이 될 사주는 아니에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대통령도 어찌 보면 연예인의 한 사람이에요.
음.
거의 보면 오천만 국민의 인기를 먹고 살아야 되잖아.
네. 그쵸.
그런 면에서는 조금 너무 안티들이 많지 않나.
음,
어, 조금 그리고 나라 국정을 이끌어 가시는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모자라지 않나.
음,
그렇게 할머니께서 말씀을 항상 하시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사랑을 조금 더 받고 싶으시면 이 국정이나 모든 면에 있어서 국민들의 사랑을 받도록 많이 행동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랑받기는 어려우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또 정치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나라가 굉장히 어지러워요.
음,
지금 어지러운 와중에도 제가 항상 드렸던 말이 있죠. 개개인별로 제가 윤석열 대통령 정부는 이렇게 국민들이 살 걸음 좋은 땅을 만들어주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개개인이 그 땅을 이 돌이 막 박혀있고 막 뿌리가 막 박혀있고 이런 것들을 솎아내고 걸러내고 개간을 하셔서 개개인이 내가 농사지을 땅 구비하셔야 돼요.
음, 음,
또 시끄러운 일들은 많아질 거예요. 더 많아질 거예요. 이십사 년도에 시끄러운 일들이 더 많이 생길 거야.
음, 어,
이십삼 년도보다. 국가적인 망신이라든지 지금도 뭐 엑스포로 망신은 톡톡히 치렀죠 저희.
음, 음,
예, 그런 거라든지 대내외적으로 조금 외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불거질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정치에 대해서 물어보셨으니까 답변을 했지만 정치에 별로 우리나라의 무슨 정치로 인해서 내가 편해질 수 있겠다 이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음, 음,
개개인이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그거 알고 싶으신 분들 많이 오시면 제가 그 해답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감사합니다.